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문화 전문 언론사인 문화저널21 글로벌사업단 개소식에 참석해주신 모든 귀빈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깊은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에 대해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저는 현재 중앙대학교 공연예술학부 고려대학교에 재직 중인 소프라노 윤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문화저널21 글로벌사업단 개소식의 일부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글로벌사업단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문화로 하나되는 세상을 지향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문화 전문 언론사인 문화저널21은 방문자 숫자를 기준으로 한 국내 인터넷 사이트 조사기관인 랭키 대형 포털사 순위평가에서 국내 최고의 문화 전문지로서 순위 1위를 5년 연속 기록하고 있는 오프라인 주간 문화저널, 온라인 문화저널 21, 영상을 융합한 뉴미디어 언론사입니다. 또한 문화저널 21이 근본에 발족하는 글로벌 사업단은 세계 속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떠오르는 문화산업시장, 주택, 공연, 게임, 관광 등 다양한 컨텐츠 사업을 통해 국민소득 3만 불 시대에 부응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문화미디어 그룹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글로벌 사업단의 많은 관심과 격려를 바랍니다. 이어서 최세진 문화저널21 대표님이시자 발행인이신 대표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자리를 모시겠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문화저널 21의 최세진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 신문사 문화저널 21 글로벌 문화사업단 발족식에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원 근단에서 이렇게 찾아주신 데 대해서 대표로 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씀들 하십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코드는 정치와 경제라고 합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세상을 움직이는 힘, 그것이 바로 소리 없이 여러분들의 마음과 대중의 마음과 제 마음을 사로잡는 문화예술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문화는 한 나라의 국격을 상징하며 정신을 지탱하는 뿌리입니다. 21세기 세계적인 핵심 키워드는 경제 전쟁과 함께 문화 전쟁이 소리 없이 각 나라 간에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 또한 현실입니다. 이에 미력하나마 대응코자 저희 문화 전문 언론사인 문화저널 21은 민간 차원에서 우리나라의 문화산업시장의 비즈니스를 전략적으로 담당하고 또 한 걸음 나아가서는 국제적인 문화사업을 추진하게 될 글로벌 문화사업단을 발족하여 오늘 출범하게 된 것입니다. 문화산업과 경제, 특히 문화와 경제, economic culture라는 말을 최초로 주장하고 강조한 학자는 영국의 데이비드 휴임이라는 박사입니다. 그는 말하기를 문화산업 경제를 한 나라, 그 집단 사유가 구사하는 경제생활의 정신적, 문화적 위상과 특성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리 문화예술 상품과 우리 문화예술 상품의 기술을 재창조하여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 될 수 있도록 문화산업 경제를 활성화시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지금 세계는 한류의 새 물결이 파도처럼 치고 있습니다. 인도의 시성 타고르가 예언한 말처럼 동방의 작은 횃불이 세계사를, 아니 문화의 세계사를 다시 쓸 것이라고 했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저희 문화저널 21 글로벌 문화사업단의 많은 성원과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힘으로는 모든 것이 부족합니다. 문화저널 21의 글로벌 문화사업단은 여러분에게 문이 활짝 개방되어 있습니다. 가지고 계신 각종 문화사업 콘텐츠를 저희 사업단과 힘을 모아서 차세대 세계 문화산업의 성장 동력으로 이끌어 나갑시다. 그리하여 세계 속에 떠오르는 문화산업 시장을 석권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노력합시다. 그동안 문화저널 21이 걸어온 시간은 우리나라의 척박한 문화 환경 구조와 현실 속에서 꿈을 잊지 않고 희망의 씨앗을 뿌렸던 참으로 긴 인고의 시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남은 시간들은 문화의 꽃을 활짝 피울 결실의 시간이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끝으로 2011년도에는 여러분들이 계획하시는 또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신의 가호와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특별히 전 금강대와 단국대 총장이셨고 현재 문화저널21 상임 고문이신 김유혁 상임 고문님의 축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한자리에서 각계를 대표하시는 자원인사 여러분을 뵈게 된 것을 아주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문화저널과 인연을 가진 지는 여러 해 되긴 합니다만은 과연 뭐를 기여해왔는지 하는 데 대해서는 제 자신 의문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큰 발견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문화저널이 꿈꾸고 있는 꿈속에는 무한한 세계의 전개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이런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 문화라고 하는 것을 생성 그 과정에서 봤을 적에 어디서부터 생겨나는 것이냐, 각기 전공 분야를 달리한 분들의 의견이 각기 다를 수 있을 것입니다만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인간이 자연과 조화롭게 만났을 적에 거기서부터 부산물로 나오는 것이 이것이 문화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섭리를 바탕으로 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춘하추동의 변화라든지 해가 뜨고 진다든지 하는 이것이 섭리의 작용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섭리의 작용은 인간에 의해서 누구에 의해서나 어느 장소 어떤 방법에 의해서 실험을 해봐도 똑같은 결론이 나옵니다. 결론이 다르지 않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진리라고 합니다. 진리는 고금을 통해서 변하지 않습니다. 바로 자연의 섭리를 진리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럼 인간은 감정의 동물이라 해서 어떤 상황에 따라서 많은 감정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생활면에서 선과 악이 공존합니다. 그래서 선악의 어떤 그 투쟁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지향점은 악보다는 선을 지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선을 지향하기 위한 설정된 궤도가 바로 윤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윤리의 결과는 어떻게 하면 보다 높은 큰 선을 지향할 것인가. 그래서 자연은 진을, 인간은 선을 지향해요. 그래 인간과 자연이 만났다고 하는 것은 진과 선이 만났다는 얘기인데, 거기서 만들어진 조화의 결과가 아름다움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미라고 그래요. 그래서 진선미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이 사회를 보는 사회자도 아주 뛰어난 미모로 우리들을 상당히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만은 역시 진선미에 속하는 이러한 그 평가 기준에서 우리는 얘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이라고 하는 것은 꾸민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진리와 선리, 착하다는 선리의 결합 과정에서 가장 가치 생성적으로 꾸며진 게 뭐냐, 이게 문화라 이런 얘기예요. 그럼 이 문화저널이 지향하는 것이 바로 그러한 세계를 지향해 나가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엄청난 반성을 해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국보 제1호인 남대문이 불탔었습니다. 근데 남대문을 보는 사람에 따라서는 그 관이 다릅니다. 불탈 적에 그 앞에서 엉엉 우는 사람들은 그 문화재라고 하는 남대문 속에 서려 있는 우리의 얼이 타는 것을 마음 아파했던 것이고, 그 다음에 불을 지른 사람은 얼이 없는 하나의 시설물로 봤던 거예요. 그러니까 불을 질릴 수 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 문화라고 하는 것은 혼이 있어야 됩니다. 혼이 있는 문화래야 그것이 문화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화재 없는 문화는 설화에 불과하고 혼이 없는 그러한 그 실체는 하나의 시설에 불과합니다. 그럼 오늘 문화저널 사업단이 발족된다고 하는 것은 그 여러 가지 분야에서 그러한 그 문화적인 가치가 생성되겠습니다만은 거기에 우리 혼을 담는다고 하는 이런 점에서 문화저널과 사업단의 결합이라고 하는 이 과정에서 우리는 엄청난 의미를 찾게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이 문화라고 하는 이 주머니는 하도 크기 때문에 국경도 인종도 모든 것을 초월해서 수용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글로벌 사업단이라고 하는 이 자체는 문화적 성격을 띠고 발전될 수 있는 그러한 의미를 우리에게 시사해 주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문화저널이 5년이라고 하는 짧은 역정 가운데서도 우리나라의 그 독특한 문화라고 하는 이 측면에 이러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함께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번에 사업단까지 같이 연계되고 있다는 얘기는 그야말로 그 문화저널이 이상이 입체화되어 가고 있다고 하는 이런 점에서 우리는 함께 환영하지 않을 수 없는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께서 평소 아껴주셨습니다만 여기에 참석하신 분은 제가 듣기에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발전되기에 많은 그 자원을 축적하셨고 또 이러한 이 발전의 노하우를 각 전문 분야에서 많이 축적하신 분들로 듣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기 전에 이걸 토해내야 됩니다. 근데 솔직한 말씀이 토할 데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문화저널에 그러한 온라인, 오프라인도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문화재단까지 이렇게 함께 이루어지는 입체적 공간에서는 우리가 마음껏 토해낼 수 있는 그러한 여지를 찾았다고 하는 점에서 우리 모두가 기뻐해야 할 이러한 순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부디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과 좋은 이상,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값진 자원을 문화전을 통해서 우리 후대에 전할 수 있는 이러한 가치 문화로 다시 생성될 수 있는 이러한 이 꿈의 장이 될 수 있는 이런 것을 마련해가는데 우리가 미력이나마 함께하면 더욱 의미 있는 미래 개척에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점에서 간략히 축사의 말씀으로 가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